네, deform의 nonlinear의 bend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Bend 같은 경우는 이제 object를 이제 구부릴 수 있는 그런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자, 이런 실린더 같은 게 있을 때 제가 height 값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면의 개수를 좀 증가를 시키고요. 자, bend를 적용해 줍니다. 자, bend를 적용해 주시면은 자, 가운데 이런 막대 같은 게 하나 나오게 되고요. 네, 이 막대를 이용을 해가지고 이제 bend 값을 조절해 주실 수가 있는 거예요. 자, input에 보시면 bend가 있고요. 여기 envelope 값하고 뭐 curvature, 뭐 low bend, high bend가 있는데요. 자, 우선 curvature를 돌려보겠습니다. 예, 이런 식으로 각도를 조절해 주시면 이렇게 구부러지게 됩니다. 네, 물론 이제 이 위치를 좀 바꿔주고 싶다, 이쪽으로 구부러지는 게 아니고 뭐 다른 쪽으로 구부러지고 싶다 그랬을 때는 이렇게 로테이션 값을 이용을 해주시면은 예, 구부러지는 각도도 조절해 주실 수가 있어요. 네, 아니면 뭐 나는 눕히는 걸 하겠다, 예, 이런 식으로 눕혔을 때도 뭐 가능합니다. 원하는 각도를 잡아주시면 되고요. 자, 위아래로 움직이시면은 그 위아래 형태에 맞게도 이렇게 휘어지기도 합니다. 예, 우선 기본적으로 요 값이고, 예, curvature를 조절했습니다. 자, 밑에 있는 이제 low bound나 high bound 같은 경우는 뭐냐면은 영향이 지금 얘를 정 가운데 이렇게 가시같이럼 나온 부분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밑에 부분을 적용을 할 건지 말 건지, 예, 적용을 해도 뭐 얼마만큼만 할 건지, 이만큼만 하겠다, 아니면 뭐 전부 다 마이너스 1로 하면은 예, 이 길이만큼 하겠다, 그런 거를 정할 수가 있고요. high bend도 똑같이 이렇게 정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. 예, 이렇게 하면은 뭐 low bend는 좀 더 예, 이렇게 구부려 주실 수도 있고요. 자, 이 상태에서는 이제 위아래로 움직이면 네, 이런 식으로 따라갈 수 있게끔 또 예, 요 이제 곡률만큼 따라갈 수 있게끔도 만들어 주실 수가 있습니다. 뭐 애니메이션 같은 걸 할 때도 뭐 활용을 해 주실 수도 있겠죠. 아니면 뭐 이렇게 구부러진 그런 튜브 모양을 만들어 주고 싶을 때도 사용을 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네, envelope 값을 이용을 해주면 curvature를 네, high bend까지 좀 올리겠습니다. 네, 얘 좀 내려주고요. 네, curvature는 한 마이너스 60으로 우선 고정을 시켜 놓고요. 네. 자, 여기서 envelope 값을 이제 주면은 영향을 좀 더 받게 안 받게 이런 식으로도 조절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이제 원하는 모양들을 이렇게 곡선을, bend를 구부려주는 그런 형태를 만들어 줄 수가 있는 거죠. 네, 이상으로 deform의 nonlinear의 bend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